11번 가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신라왕 김부가 항복해왔습니다. 자, 신라가 항복했다고 하면 신라의 마지막 왕이겠죠. 경순왕. 경순왕이 고려에 기부를 했죠. 따라서 이 사람은 고려 태조 왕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라왕 경순왕을 이제 경주의 사신관으로 임명하라. 이제 부호장 이하 향리를 관리케 하는 그런 사신관으로 연고지에 임명을 하게 된 것이죠. 바로 이 사신관 제도와 기인 제도, 바로 고려 태조가 후삼국을 통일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정책이었죠. 바로 호족들 통합을 위한 그러한 정책이었죠. 예. 그러면 고려 태조의 업적을 살피는 것인데, 자, 고려 태조의 업적 중에서 많이 나오는 것이 후대에 교훈을 많이 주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왕손들에게는 훈요 10조를, 그 다음에 관리들에게는 정계라든지 계백료서 이런 것 등을 지어서 전하게 했죠. 그래서 정답은 바로 1번이 되겠고요. 자, 과거제를 시행했다. 이거는 고려 초 광종의 업적이죠. 후주 출신 귀화인 쌍기의 건의로 실시를 했고요. 원의 수도 연경에, 북경에 이제 그 일종의 그 도서관을 마련한 것이죠. 그리고 당시 원의 유학자 조맹부 등과 고려의 성리학자 이전 등을 교유하게 했죠. 자, 이건 원 간섭기 때 충선왕의 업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려의 관리들을 위한 토지제도, 전시가를 처음 마련한 사람은 고려 초 경종 때죠. 976년에 시정연시과. 예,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2번. 가에서 다의 학생이 발표한 내용을 일어난 순서대로 기다리는 것은 고려의 교육기관인데, 인재를 양성하게 최고 교육기관은 국자감이 이제 설치가 되었다. 이제 공식적 기록은 이제 성종 때라고 되어 있죠. 사립학교인 구제학당이 고려 중기 문종 때 그 지공고 과거 출제 주관자죠. 고려 중기. 그러니까 그 다음에 성균관이 정비가 되어 유학교육이 강화됐다. 이건 이제 공민왕 때죠. 고려 말. 예. 따라서 원래는 이제 성균관이 이제 국자감에서 이제 성균관으로 개칭이 되는데, 국자감 같은 경우에는 유학을 공부하지만 기술학부도 있었어요. 근데 공민왕 때 오면은 순수 유학교육기관으로 탈바꿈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고려 중기에는 이게 관학인데 국자감이 사학이 더 발달을 해서 여러 가지 이제 관학진흥층이 이제 문종 이후로 뭐 숙종, 예종, 인종, 고려 중기 때 문종 이후 이런 관학진흥책이 또 많이 나왔다는 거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순서는 그냥 뭐 순서대로 나가네요. 가나다. 예, 1번이 되겠습니다. 13번 교사의 질문에 대한 학생의 답변은 옳지 않은 것은 고려시대의 경제활동이에요. 예. 고려의 무역항국 벽란도 개성 가까운 예성강 하구 쪽에 있죠. 자, 두 번째, 농민들이 고추, 담배 등 상품 작물을 재배시켰다. 이 고추, 담배는 신대륙, 아메리카 대륙에서 온 그러한 작물들이죠. 이게 나오려면은 조선 후기가 돼야 되죠. 예. 그래서 쉽게 정답은 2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시전상인들이 개경에서 물품을 판매를 했다. 그래서 이들을 감독하는 기구 상행이 경시서가 있었다는 것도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사원에서 종이와 기와 등 이런 사원 수공업 이런 것도 발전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완전 민간인이기보다는 이런 사원 쪽에 자본과 기술자들이 좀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또 아니면 소, 특수행정구역, 소수공업 이런 것 등이 고려시대는 발달하였습니다. 자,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14번 가에 들어갈 세시풍속으로 옳은 것은 음력 1월 15일. 15일은 보름이죠. 바로 1월이 정월이니까 정월 대보름이 되겠고요. 이때 풍년을 기업하는 오곡밥, 묵은나물, 약밥, 부럼, 질병을 예방한 벽사의식과 관련돼 있죠. 예. 자, 동지는 대략 양력 12월 21일 뭐 요때쯤 되겠고요. 추석은 음력 8월 15일, 삼진날은 쌍 3이 겹치는 3월 3일. 예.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15번 가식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몽골군에 맞서 처인성을 지켜내자 승려 출신 김윤후가 처인 부곡맹, 오늘날 용인 지역이죠. 이게 원의 몽골의 침략이죠. 1232년 몽골의 2차 침입 때죠.
우리 땅을 침범한 왜구를 이곳 황산에서 모조리 섬멸하자. 이성계가 1380년 황산대첩, 오늘날 전북 남원 쪽이죠. 여기서 소년 외장 아지발도를 신묘한 그런 화살솜씨로 의형제인 이지란, 퉁두란과 함께 콤비로 해서 사살을 했었죠. 자, 요 사이 시기에 있었던 일을 찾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건 좀 쉽게 이제 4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8만 대장경판이 몽골의 침략을 불력으로 격퇴시키기 위해서 1236년부터 1251년, 16년에 걸쳐서 개태사주지 수기의 지휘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고요. 자, 과전법은 공양왕 3년, 1391년 당시 정권을 잡고 있던 신진 4대부들의 경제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과전법을 시행을 했는데, 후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조선이 건국이 되면서 조선의 관료들에 대한 그러한 토지제도가 되었습니다. 이자겸이 난을 일으켰다. 최대 문벌귀족. 예. 경원이씨 이자겸이 1126년 인종 때 난을 일으켰었죠. 궁예가 후고구려를 세웠다. 이건 901년이죠. 다 전이죠. 예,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16번. 다음 퀴즈의 정답으로 온 것은 본관은 경주로서 고려의 유학자의 정치가이다. 묘청이 서경에서 난을 일으키자 진학구원수로 임명되어 이를 평정했고 왕명으로 감숙숙사가 되어 삼국사기를 편찬했다. 바로 김부식이 되겠죠. 예. 예. 그래서 정답은 김부식이고요. 예. 기전체, 그리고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관찬 역사서이죠. 예. 양규는 거란의 2차 침입 때 거란군을 크게 격퇴하고 장렬히 전사한 사람이죠. 이련은 뭐 삼국유사를 저술한 승려이고요. 1281년. 이제현은 뭐 아까 잠깐 만권당할 때도 나왔죠. 고려 때 성리학자이죠. 그래서 만권당하고 관련이 있다는 거. 이전의 제자가 이색이 되고 이게 조선의 성리학 계보로 이어지죠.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 17번. 다음 다큐멘터리에서 볼 수 있는 장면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356년 공민왕 5년 고려가 새로워지다 공민왕 때인데 바로 반원 자주정책을 펼친 것이죠. 그래서 노국대장 공주와 혼인한 왕기 공민왕은 1351년 제위에 오르고 제위 5년간 원의 간섭에 벗어나 왕권을 추진을 위한 일련의 개혁신을 했다. 그래서 원의 강석기구인 정동행성 이문서를 협화하고 원의 연호 사용을 중지하고 원이 이제 우리 영토를 멋대로 자기네 행정구역으로 만들고 돌려주지 않는 데가 한 군데 있었죠. 바로 함경도 지역에 있는 쌍성총관부를 1356년 당시 이 지역의 실력자인 이자춘 이성계 부자와 내응을 해서 유인을 시켜서 수복을 했습니다. 수원 화성을 축조하는 백성, 이건 조선 후기 정조 때죠. 기철 등 죄송합니다. 볼 수 있는 장면이 아닌 거니까 1번이 되겠네요. 이건 조선 후기 정조고, 대표적인 기철, 친원파, 기황후 원의 그 오라비가 되는데 이 사람들을 이때 처결했고요. 무신정권 이후 왕권을 제약하던 인사기구 정방을 폐지했었죠. 이것도 맞는 내용이죠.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8번 다음 기사에 보도된 문화유산. 고려의 나전칠기. 나전칠기는 조개 껍데기를 오칠하고 정교하게 오려 붙인 것이죠. 그렇게 생긴 찾으면 바로 2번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예. 1번은 제가 뭐 사진상으로 뭐가 뭔지 잘 안 보이네요. 이건 그냥 놔두고요. 3번은 이제 고려시대 때 이제 이게 그 나무, 버들나무 이런 것과 짐승들이 새겨져 있는, 이게 청동병이 됩니다. 청동, 청자는 아니고요. 청동으로 만든 이제 병, 이제 주전자 같이 생긴 것인데, 수금문이, 청동병이 되겠고요. 4번은 이제 양식으로서는 이제 조선 초에 유행했던 분청사기가 되겠네요. 예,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이 나전칠기 같은 그런 것이 바로 그런 기법이 나중에 이제 상감청자와 연관이 좀 되어 있습니다. 19번 가인물의 활동으로 오는 것은 이 전투는 뭐뭐가 제작한 화포를 이용하여 왜구를 크게 물리친 진포대첩입니다. 바로 최무선이죠. 예, 최무선이 화포 제작을 위해서 화통도감 설치를 우왕 4년인 1377년에 건의를 하고 3년 뒤 진포대첩에서 크게 물리쳤죠. 거중기를 설계한 사람은 다산 정약용이죠. 서양인 과학자 쓴 기기도서를 참고로 해서 만든 것이고, 수원성 공기를 단축시키는데 크게 기여를 했죠. 앙부일구 해시계, 세종 때 이러한 뭐 자경루, 앙부일구 이러한 치국의 이런 데는 노비 출신 과학자 장영실의 활약이 있었죠. 자, 비격 진천내를 발령했다. 일종의 그 비격, 날아가서 격퇴하는 시한폭탄 같은 것이죠. 이거는 이제 그 조선 임진왜란 때 이게 등장을 했다고 하는데, 제가 알기로 막 이장손이라는 사람을 알고 있는데, 무기과학자인 이 사람이 이제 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20번 밑줄근 탑으로 옳은 것은 지금 강원도 평창에서 평창이라는 소재지 오대산 쪽에 소재한 탑을 찾는 것이죠. 바로 강원도 평창에 보면 월정사와 상원사가 있죠. 예, 그래서 월정사는 팔각 9층 석탑이 유명하고요. 그래서 정답은 일단 3번이고, 상원사에는 이제 가장 오래된 청동종이 있죠. 네, 성덕왕 때 만들어진. 그래서 고려 시대에는 다각 다층 탑이 유행했습니다. 통일신라 때는 삼각 3층 석탑이 유명했는데 다각 8각에다가 9층까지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요. 그러한 통일신라기 3층 석탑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불국사 다보탑, 그 다음에 신륵사, 신륵사만 뭐 여주 같은데 다층 전탑, 벽돌탑이라는 것이죠. 이건 저도 잘 모르는 내용이고, 화엄사 사사자 3층 석탑, 이것도 역시 통일신라 말기가 되겠죠. 예. 부조 양식이 좀 보이네요. 예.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